아, 믹스커피. 아, 오늘은 몸이 너무 무거워. 야.
오늘은 하이킹 모드. 마지막 극한 uphill. 아, 십일월은 어, 누적고도 만 미터를 채우려고 조금씩 조금씩 계속 산을 달리고 있습니다. 아, 주 오 일 이상 시간이 정말 없더라도 최소 삼 킬로미터는 달리려고 하고, 아, 누적 거리는 목표가 이백 킬로미터인데 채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이제 십일월 말 되면 많이 추워질 거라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해야겠습니다.
저 끝에 수암봉이 보여 있습니다. 이제 앉아가지고 커피를 한잔 할 건데, 어, 요즘 trail running을 시작하면서 뭐 혼자 맨날 하느라 제대로 배운 적도 없고 그냥 뭐 고독하게 하고 있는데, 또 주말 출근하는 사람이라 trail running을 하면서 가장 좋은 거는 어, 가까운 산에 대한 소중함을 알았다는 거예요. 예전에 그냥 하이킹만 좋아했을 때는 꼭 좋은 산을 가야 되고 큰 산을 가야 되고 동네 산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를 좀 이것밖에 안 되나, 나는 왜 이런 데밖에 올 수가 없는가 이런 생각을 했는데, trail running을 하니까 어쨌든 뭐 훈련을 계속해서 해야 되고 주변의 산을 찾아서 와야 되고 뭐 매일 일주일에 세네 번씩 큰 산을 갈 수는 없는 건 당연한 거니까, 가까운 집 앞에 있는 너구리 산을 예전에는 그냥 되게 어? 오는 걸 별로라고 생각했었는데 요즘은 여기 오는 게 너무 즐거워졌어요. 매일매일 와도 지루하지 않고 뭐 몸 상태가 매일매일 다르니까 또 다른 느낌이 있고, 또 지금 가을이 또 지나가면서 어, 단풍도 들고 이러니까 올 때마다 새로운 느낌이 들어서 가까운 산에 대한 소중함을 알았다는 거. 물론 큰 산도 한 번씩 가고 싶지만 이렇게 평소에 집 앞에 있는 곳에서 즐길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다음 주에는 수리산 뭐 환종주를 포함해 가지고 삼십 킬로미터를 한번 달려볼 건데, 아, 또 새로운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수리산에서는 이십오 킬로미터까지가 최대로 달려본 길이라, 근데 다음 주에는 뭐 시작점과 끝점을 다르게 해가지고 조금 더 긴 코스로 달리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. 이만. 이 커피를 차갑게 떠올까 따뜻하게 떠올까 했는데, 아무리 오늘 날씨가 춥다 그래도 뛰면 더울 것 같아서 얼음을 타올까 했는데 귀찮아가지고 그냥 따뜻하게 타온 게 참 잘한 것 같아. 날씨가 너무 춥네. 이 서머스 물병에다가 어, 여기 보이진 않지만 믹스커피에 꿀까지 타가지고 아주 진하게 먹고 있습니다.
까마귀가 날아다니네. 오, 멋있게 생겼다. 약간의 알바를 하고 두 시까지 와이프를 데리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아, 종점을, 아, 피니쉬를 우리 마눌님의 직장으로 일터로 자꾸 지금 빨리 가고 있습니다. 늦지 않게 가야 돼. 요거도 먹기 싫으면. 그래서 거기서 집까지 또 같이 뛰어올 예정입니다. 아, 우리 와이프도 이제 달리기를 시작해가지고 새로운 인생을 한번 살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안산 중앙병원으로 아, 하산하고 있습니다. 아, 여기도 완전 단풍이 들려고 하는 것 같아. 저쪽으로 가야 되나?